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어제는 자기를 박해하는 자들을 저주하지 말고 축복하라는 말씀과 더불어 세상과 공감해야 한다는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믿음은 때로 상식을 초월하지만 비상식적이거나 몰상식하지 않습니다. 세상과 공감하고 세상 사람들 속에서 아름다운 빛을 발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성도들에게 원하시는 삶이라는 말씀을 나누었지요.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로마서 13장 1절과 2절입니다. 오늘 말씀은 혹시 사람들에게 오해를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함께 말씀을 살펴보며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권위에 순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1절을 보면 위에 있는 권세에 복종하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일반적인 국가 권력과 사회 권력층에 대한 복종을 의미합니다. 그러다 보니 현대인들에게는 이해하기가 쉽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권세에 복종하라고 합니다. 여기에 나온 권세라고 하는 말은 헬라어로 엑수시아라고 하는데 능력 혹은 힘을 나타내는 두나미스와는 조금 다릅니다. 두나미스는 무언가의 안에 내재되어 있는 원래 가지고 있는 것이고 의지적으로 혹은 의지와 상관없이 밖으로 표출되지요. 그런데 엑수시아는 어떤 특정한 법률적, 사회적, 도덕적인 영역 안에서 행사할 수 있는 그런 힘을 의미합니다. 즉 특정한 영역에서만 쓸 수 있는 힘이죠. 그것이 권세입니다. 담임 목사님은 경찰관의 권세를 자주 인용하시는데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물리적인 힘이 아니라 경찰관으로서 그에게 국가가 부여한 사회적인 힘이 있다는 것입니다. 경찰관이 나이가 어릴 수도 있고 지혜가 부족할 수도 있지만 모든 사람은 경찰관으로서의 그의 권세에 복종하게 됩니다. 그게 바로 권위라고 하는 거죠. 성경은 이 권위에 복종하라고 합니다. 국가 지도자, 상위 권력자들에게 순종하는 것이 성경적으로 맞습니다. 왜냐하면 권세는 하나님에게서 부여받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에도 모든 권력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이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정하신다는 말은 헬라어로 타소라고 하는데 이 말은 지명하다 혹은 임명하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권력이라는 거죠. 어떻게 그럴 수가 있을까요? 우리는 이 대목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다시 생각해 봐야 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세상을 통치하십니다. 역사를 주관하시죠. 그리고 어떤 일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시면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제일 높은 권세자가 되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권세를 사람들에게 맡기시는 거예요. 그것을 위임, 즉 타소라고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모든 사람은 권세자들의 권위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것을 알아야 하고 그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만일 우리가 권세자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그에게 힘을 부여하신 하나님에게 도전하는 것과 같습니다. 물론 지도자나 권세자가 하나님의 뜻과는 거리가 멀고 악행을 저지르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악행을 지시하거나 도덕과 법을 무시하는 처사를 행할 수도 있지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만일 권세자가 법을 어기는 지시를 하거나 법에 위배되는 통치 행위를 한다면 거기에는 순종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법치국가의 법 제도 역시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권세인데 이 권위가 지도자의 권위보다 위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악한 독재자나 범법 행위자의 권세까지 인정하고 복종할 필요는 없는 거예요. 그러나 그렇지 않다면 세움받은 지도자들은 모두 존중받아야 마땅합니다. 그런데 요즘 세대는 지도자나 권세를 인정하기는커녕 자기가 권세를 마구 휘두르려고 하다 보니까 문제가 생깁니다. 지도자의 권위 위에 자기의 권세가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인권이나 민주주의라고 하는 말을 잘못 사용하는 예이죠. 나의 인권이 중요하다고 해서 권세자나 지도자의 권위 위에 올라설 수는 없습니다. 통치자 위에 법이 있을 수는 있지만 통치자 위에 나 개인이 있을 수는 없습니다. 이것을 망각하고 각자 자기의 옳은 소견대로 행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지만 우리의 권위를 그들보다 높게 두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를 인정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다고 오늘 말씀은 말합니다. 우리가 세워진 지도자들을 위해서 더욱더 기도하며 사회적인 권위 앞에 순종하는 마음을 갖고 살게 될 때에 하나님의 아름다운 뜻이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둘째는 영적 질서를 바로 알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십니다. 나라의 권세자를 세우셔서 그에게는 책임을 맡기십니다. 권위 아래에 있는 자는 거기에 순종해야 합니다. 그것이 영적인 질서입니다. 가정에서, 기업에서 혹은 교회에서 영적인 영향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안다면 우리는 사회에서의 영적인 질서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권위를 가진 자는 권위를 부여하신 하나님께 순종하는 마음으로 맡겨진 책임을 다하는 것. 권위의 아래에 있는 자는 그 권위에 순종하며 자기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 이것이 곧 질서입니다. 권위라고 이야기를 할 때 우리에게 거부감이 드는 것은 누가 나를 지배하고 억압한다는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앞서 권위의 정의를 설명했듯이 그것은 특정한 영역에서의 책임과 역할로 이해해야 합니다.
병원에 가면 의사의 말이 권위를 갖습니다. 의사의 지침에 간호사나 환자가 따르는 것이 맞지요. 그렇지 않다면 혼란이 생기고 의료적인 책임 사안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에게 맡긴 권세라는 거예요. 지하철이나 비행기를 탈 때에는 기장이나 기관사에게 모든 권세를 맡기죠. 거기에 참견하면서 나의 의견을 피력하며 결정권을 행사하려 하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정치적인 권세자, 경제적 권위자, 사회적 지도자들에게 맡겨진 권위를 우리는 인정하고 존중해야 마땅할 것입니다. 우리는 조만간 국회의원을 선출하는 총선을 앞두고 있습니다. 우리가 왜 기도하는 마음으로 신중하게 국회의원을 뽑아야 할까요? 그들이 정해진 4년의 시간 동안 우리를 통치하고 이끌어갈 권세를 갖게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부여하시고자 하는 권위를 우리의 손으로 결정해서 맡기는 것이 선거입니다. 선거를 통해서 선출된 이는 맡겨진 권위를 정해진 기간 동안 행사할 수 있고 우리는 마땅히 거기에 순종하며 따라가야 합니다. 이것이 법치주의에서 성도들이 권위를 대하는 올바른 자세입니다. 마음에 안 든다고 해서, 내 생각과 다르다고 해서 매번 내 주장을 앞세워 질서를 와해하려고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며 우리 스스로 세운 법과 질서를 붕괴하는 잘못을 저지르게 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번 선거에서 좋은 일꾼들이 세워졌으면 좋겠습니다. 사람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자들이 세워지기를 바랍니다. 이념적으로 진보냐 보수냐를 떠나서 나이와 경험과 출신을 떠나서 정말 선하고 정직하고 자기에게 부여된 권위에 두려워하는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이 세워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성도들은 성숙한 시민으로서 이 나라의 질서를 지키고 더욱 기도하는 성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우리 안에 역사하신 하나님의 주권이 우리의 삶을 다스리심을 믿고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